27번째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선교와 열방을 위한 기도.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심이니라. 모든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허탄한 것을 섬기는 무슬림과 공산권, 불교권, 힌두권에 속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아멘. 2024년에 전 세계 각국에서 이루어지는 선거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진리의 말씀으로 나라를 이끌어갈 선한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법이 폐기되게 하소서. 아멘. 선교사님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영적 분별력과 강건함을 주셔서 열악한 환경에서도 지혜로운 선교 전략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섬기는 손길과 발길마다 성령의 능력을 더하셔서 많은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아멘. 선교지의 목회자와 성도들이 서로를 존중하며 지지해주는 믿음의 동역자와 주님의 제자들로 건강하게 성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힘있게 전하며 축복의 근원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 전 세계의 전쟁과 기근, 자연재해로 발생한 1억 1,400만여 실향민들 대부분이 저소득 및 중간소득 국가에 머물며 고통받고 있는데 국제적인 구호정책이 속히 세워지게 하소서. 세계 교회들과 성도들이 지속적인 기도와 선교 구원으로 동역하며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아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계속되는 분쟁과 갈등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히 종식되게 하소서. 무고한 피 흘림이 최소화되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230만 가정주민들, 억류 중인 약 130명의 인질과 가족들, 유대인들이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진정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전 세계의 지도자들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하마스 지도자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소서. 크고 작은 전쟁의 위험 요소를 주의 손으로 덮으시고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소서.
자기의 이익과
탐심만 쫓는 이기심이 꺾어지고 연약한 자들의 고통을 직시하며 인간성을 상실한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아멘. 작년 한 해 동안 전 세계에서 낙태로 4,460만 명 이상의 태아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부모가 태아를 자녀이자 생명으로 알고 보호하는 올바른 인식이 바로 세워지고 인위적인 낙태의 합리화 풍조가 멈춰지게 하소서. 생명을 귀히 여기고 보호하는 문화가 열방으로 흘러가게 하소서. 아멘.
제4차 로잔 대회를 주님 간섭하여 주소서. 다양한 공동체의 운영요원 모집이 원활하게 하시고 성숙하며 지혜로운 자, 헌신된 자들을 보내주소서. 앞서 섬기는 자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허락하신 주의 뜻을 이루소서. 아멘. 성경이 소수민족에게 땅끝까지 속히 전해지게 하소서. 그 족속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할 때 성령님의 충만한 감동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정확하게 표현할 능력과 지혜를 주소서. 이를 읽는 자마다 성경을 생명처럼 귀히 여기고 그 영혼들이 소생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열방을 위해 기도합시다. 라마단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 기간 동안 무슬림을 향한 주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알게 하소서. 무슬림 영혼에게 주여 영광의 빛으로 찾아오소서. 삶의 터전을 잃고 떠도는 무슬림 난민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영원한 생명이며 영원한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눈을 열게 하소서. 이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선교사들이 계속 세워지고 성경이 전해지게 하소서. 아이티 기독교 단체와 수십 명이 갱단의 폭동으로 고립되고 선교, 입양, 구호 활동 마비, 반정부 시위와 대규모 탈옥으로 혼란 상태인 아이티에 갇힌 영혼들을 예수님 생명의 빛으로 자유케 하시고 두려움으로 구조를 기다리는 안전지대로 옮겨주소서. 태국 대리모 출산이 무분별하게 상업화된 이 나라가 경제적 이익을 위한 잘못된 판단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회복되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소서. 카보베르데 제도. 북아프리카의 섬나라 명목상 카톨릭 신자이면서 미신과 정령 숭배에 빠진 이들에게 복음이 불길같이 임하여 무력한 우상들의 실체를 깨우쳐 주소서. 이곳의 어려운 경제와 생활에 필요한 물과 자원을 공급하시고 국제사회가 관심의 끈을 놓지 않게 하소서. 코소보 사도 바울의 복음이 처음으로 전해진 이 땅에 극단주의자들이 계속 이슬람화하려는 계속을 멈춰주소서. 주를 믿는 젊은이들을 일으키시고 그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 무리가 계속해서 늘어나게 하소서. 나이지리아 기숙사에서 연이어 어린이 납치와 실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보존하시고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주시며 변호해 주소서. 납치하며 악을 행하는 행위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게 하소서. 프랑스 대통령이 불치병 환자가 약물로 죽음을 선택하는 조력 사망 법제화를 추진하는 일을 막아주소서. 생명 경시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어둠의 일들이 끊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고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아멘.
여덟 번째로 마마클럽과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사람들이 절망이라 말하는 그 끝에서 소망의 길을 내시는 주님, 모세가 홍해 앞에서 순종의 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신 것처럼 우리가 기도의 손을 들 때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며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고통 속에 우는 이들의 상심한 마음이 들리게 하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게 하소서. 성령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아멘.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임재 없는 풍요보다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광야에서의 목마름으로 주님을 배옵는 것을 더 귀히 여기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내 주님을 날마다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악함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눈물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자신과 상황을 볼 때 가지는 낙심과 무기력을 딛고 소망 중에 기뻐하고 인내하며 기도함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승리를 보게 하소서. 아멘. 마마클럽 어머니들은 내 자식만의 어머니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품는 어미가 되게 하시고 이 시대를 일으키는 한나, 드보라, 에스더로 부르시는 사명 앞에 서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쓰러져가는 다음 세대가 한국교회와 우리나라의 소망 있는 미래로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던 가나안 여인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던 주님, 자신에게 소망이 끊어진 기도자들이 생명보다 소중한 자녀들을 심장에 품고 주님께 아뢰는 그 모든 기도에 귀 기울여 주소서. 자녀들의 영혼과 질병과 정서와 경계의 어그러짐 깨어진 모든 것을 고쳐주시고 책임져 주소서. 기도자들의 삶에 주님의 기쁨과 평강으로 위로하소서. 아멘. 마마클럽 기도운동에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시고 도시마다 연합기도운동을 방해하는 어둠의 모든 도모가 힘을 잃게 하시며 합심하여 기도부를 때 도시가 깨어나고 교회들이 살아나게 하소서. 클럽이 개교회와 도시와 한국교회의 파수꾼과 나팔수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아멘. 4월과 5월 각 지역에서 이어질 마마클럽 부흥회에 하늘문을 여시고 강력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소서. 4월 4일 대구 마마클럽 부흥회, 4월 9일 양산 마마클럽 부흥회, 4월 18일 거제 통영 마마클럽 부흥회를 통해 지역교회들이 새 힘을 얻고 지역별 마마클럽이 더욱 든든히 서가게 하소서. 5월 9일 5월 16일 마마클럽 부흥의 준비를 성령님 친히 이끌어 주소서. 아멘. 각 지역 팀장들과 스텝, 찬양팀과 기도 인조단들을 붙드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맡겨진 역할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건강과 능력을 부어주소서. 섬기는 이들에게 벽을 뚫고 담을 뛰어넘는 용기를 주시며 마마클럽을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소서. 아멘. 새롭게 조직된 2024년 광역권별 마마클럽이 긴밀하고 체계적이며 효율적으로 운영되도록 지혜와 한마음을 주소서. 부산 경남 지역, 경기 지역, 서울 강원 지역, 전주 전라 충청 지역, 대구 경북 제주 진주 지역이 더 깊이 연결되고 연대하게 하시며 다시 동서남북 사방으로 연합기도운동에 불이 빠르고 힘있게 옮겨 붙게 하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